실제 저는 명태 한 마리 갖고도 도술로 써서 접신을 시키는 부분도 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신을 모시고 계신 제자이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일반인 분들은 사실 뭐 볼 수가 없잖아요.
네.
선생님은 보시고 느끼시고 어, 얘기도 들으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면 선생님께서 신이 있다고 믿게 될 수 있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가 있을까요?
음. 네. 아, 당연히 많죠. 실제 뭐 그런 일을 겪고 어, 제 눈으로도 확인을 한 부분도 있고, 저도 제가 하지만은 굉장히 신비스러운 일을 보거든요. 많죠.
도술 관련된 얘기를 한번, 어,
어, 저희들만, 무당분들만 눈에 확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각자의 뭐 보살님들 신병이 계시겠지만 저는 도술로서 쓰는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하시는 분들 눈에도 직접 확연히 표현이 되도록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신 분도 계시고 합니다. 하나를 예를 들자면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지만 굳이 굿을 해가지고 없는 비용을 해갖고 뭐 들여가지고 하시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간단하게 방법을 아까 설명했듯이 선왕, 저는 선왕님의 원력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실제 뭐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어, 간단하게 도술로서 풀어본 방법도 있고, 그 선왕에서 본인과 합의되시는 분들은 실제 저는 명태 한 마리 갖고도 도술로 써서 접신을 시키는 부분도 있습니다.
명태의 접신을, 어떤 접신, 어떤
네. 선왕이라는 곳에 뭐 어느 나무를 불문하고 저는 제 성가님의 도술로서 제수문을 열 때나 어, 접신을 시킬 때 그 부분이 실제 자석처럼 기운을, 자석처럼 땡기는 그런 기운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어, 생년월일 이분의 원하는 바가 무엇이며 어떤 목적으로 이곳에 들어와서 오늘 이렇게 이 정성을 올리니 성사를 시켜 주십시오 하고 그 명태 하나로 갖고 나무에 접신을 시킬 때 실제 달라붙습니다.
명태가 나무에.
네, 그분의 소원을 들어주는 한에서 명태가 나무에 뭐, 뭐 본드 같은 걸 붙인 것처럼 실제 달라붙어 갖고 효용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의뢰하셨던 분들께서 눈으로, 눈으로 다 확,
직접 확인하셨죠. 근데 이제 조금 긴 시간을 두고 붙어 있는 분, 그분은 완전히 백 퍼센트 재수를 보겠죠. 잠시 잠깐 표정만 주신 분은 크게 또 기운이 안 닿는다. 자기가 가실 수 있는 목은 요것밖에 없다는 걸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또 아주 큰 대나무를 준비합니다. 그 대나무가 돌이든 흙이든 그냥 바닥이든 저희 성간의 도술로서 그분의 소원을 받아들일 때 그 대나무가 실제로 서면서 튈 때도 있어요. 우리가 돌멩이를 물 위에 뭐 이렇게 한다는 방식 있잖아. 물로 던지면 뭐 이렇게, 어, 하잖아. 그런 방식처럼 대나무가 탁탁 뛰어서 표적을 주시는 분, 또 이렇게 빙글빙글 돈다고 할까요? 돌아가는 걸 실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놀라시겠네요.
다들 놀라시죠. 저, 하는 저도 놀라는데. 근데 그게 개개인 따라 다 틀리지더라고. 다 틀리지더라고. 똑같은 방법을 쓸래야 하도 신기한 부분이 있어서 야, 이게 이래 진짜 되나 하면서 실제로 해봤는데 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굉장히 영적으로 저희 신명에서 주는 도술이라 생각하고 해당되는 분들한테 그런 접신을 가끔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게
어, 뭐 다 생각하시는 부분도 차이가 있을 것이고 이걸 미신이라 하시는 분들도 또 많을 겁니다. 근데 미신이라 하기에는 정말 애매모호하다. 과학자도 풀 수 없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인데 없다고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다 조상이 있을 거잖아. 그죠? 그러면 실제 정말 안 풀렸던 분들이 조상을 찾고 나서 신기하게 일이 풀렸다. 그럼 그런 부분은 어떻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너무 미신이라고 단정을 짓지 마시고, 저는 실제 경험한 일들이 많기 때문에 미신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작두라는 것은 흔하게 볼 수 없는 게 또 작두굿이잖아. 그죠? 제자가 목숨을 걸고 작두를 탈 때는 그 집안의 우환을, 액을 다 뿌리채 뽑기 위해서 작두를 타게 됩니다.